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2021년 11월 7일 일요일, 벌써 일요일이네요. 새벽 4시 19분입니다. 자, 이제 자기 전에 영상 하나 촬영하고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하고 있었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안드로이드 휴대폰이 이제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고요. 한국어를 이제 배우는 앱을 제가 뭐 예전부터 뭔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실행을 하려고 오늘 잠깐 시간 내 가지고 이제 틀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이제 들어가면은 카테고리 안에 뭐 여러 가지가 이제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은 나오나요?
25,
네, 방금 들리나요?
5.
제 목소리를 넣어가지고 이제 나오는 거고, 여기에 이제 DASSUT 뭐 이런 식으로 다섯 요렇게 이제 보이게끔 하고, 이게 이제 점점 많아져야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뭐 다른 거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거고, 특히 이번에 오징어 게임에 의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한국어 배우려고 이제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요런 거 하는 거는 상당히 제가 재밌어 하기 때문에 특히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거 제가 들어가 봤고요. 이제 앱 다운로드 숫자를 보게 되면은 100만이 넘습니다. 100만. 엄청나죠. 지금 전 세계 한국어 배우는 사람이 뭐 한국 인구보다 더 많겠죠. 5천만 명이 넘을 수 있는 이 시장이 될 수 있는 거고, 제가 이제 만들게 되면은 사실 게임 방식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요런 거 보시게 되면 게임은 아닌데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이제 100만이 넘고, 이제 일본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고 많죠. 이제 거의 보면은 요렇게 이제 이쪽 개발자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전 세계의 언어를 다 만드는 거죠. 한국어가 제가 이제 뭐 쉬우니까, 한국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요거 제가 다운로드 해서 보니까 음성을 사람이 아니고 그거죠. 음성 합성을 이용해 가지고 했기 때문에 조금 완벽하지 않죠. 근데 이제 몇몇 앱은 분명히 사람 목소리를 이제 넣은 게 이제 있는데 합성한 거가 이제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음성 합성 제 목소리 하려고 한 3,000 문장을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거의 1,000개만 하고 지쳐가지고 이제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합성을 하더라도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좀 어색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이제 한국어를 이제 배웠을 때 마치 음성 합성으로 로부터 그걸 듣고 따라하는 경우가 이제 많겠죠. 그래서 음성합성에서 이야기한 거랑 흡사한 그 말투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이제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저 같은 경우 사투리를 쓰니까 조금 어색할 수도 있겠죠. 그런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뭐 그런 거는 뭐 차차 일단 제 목소리로 이제 하고, 뭐 나중에 여자 목소리를 넣든 뭐 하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두오링고도 이제 이 엄청난 네, 회사죠. 교육 쪽으로 영어 말고도 뭐 전 세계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 수가 <laughs> 네, 10만, 100만, 1000만, 1억, 1억입니다. 여기가 이제 게임처럼 이제 하는데 음성 합성을 이용을 해서 상당히 좀 어색하고요. 점점 뭐 나아지겠죠. 근데 이제 게임 하는 방식이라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린 사람들, 젊은 사람들은 재밌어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갇혀 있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뭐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시도를 하고 저질러 보고 이제 차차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설치 수가 늘어나게 되면은 이제 이 앱에 보통 광고가 붙기 때문에 광고 수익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이제 이런 쪽으로 관심이 이제 있는 분들은 그리고 이제 앱 안에서 이제 결제하는 그런 경우도 이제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는 안 하고 이제 그냥 무료로 다 하고 뭐 광고 중간중간에 나오는 거 그런 식으로 이제 하려고 하고, 이런 거를 이제 뭐 뭔가 아이디어는 상당히 많고 이제 이미 한 사람들이 있지만은 여전히 자기가 재밌게 생각하면은 계속 네, 만들어 내서 찍어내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앱을 계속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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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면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수익에 대한 보상이 분명히 나오리라 봅니다. 그래서 이제 만드는 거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이제 처음 접하면은 이 프로그래밍 쪽으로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신 분 입장에서는 뭐 컴퓨터 학원을 다녀가지고 습득을 해가지고 뭐 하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고요. 뭐 모델, API, adapters, activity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를 어떻게 이제 할지 뭐 이런 거를 다 이용을 해야 되고, 이제 서버에 이제 저장을 해야겠죠. 그리고 지금 오디오 파일 같은 경우는 이제 목소리를 저장을 해둬야겠죠. 음성 합성을 합성한 걸 또는 아니면은 직접 mp3 파일을 저장을 하든, 그러게 되면은 저장하는 거는 이제 하기 나름인데, 지금 아마존 여기 이제 아마존의 이제 데이터 센터 S3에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저장을 하고 이제 불러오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여기 구글 파이어베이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바로 여기에 저장을 뭐 할 수도 있고요. 요런 거는 이제 무료로 이제 시작을 하고 이제 점점 규모가 커지면 이제 비용을 내는 식이고요. 아마존 같은 경우도 무료로 일단 하던가 아니면은 쓰는 만큼 이제 내던가 뭐 할 수 있고, 이제 서버를 다르게 한다면 이제 디지털 오션, 제가 투자를 상당히 좋아하는, 투자하는 종목 중에 좋아하는 종목 디지털 오션이죠. 여기에 이제 서버를 두고 뭐 해도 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 5불, 10불 뭐 이렇게 나가는 비용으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광고 붙이는 거는 AdMob, 구글 AdMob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하면 되고, 웹사이트는 구글 애드센스를 하는 거고요. 지금 웹사이트 같은 경우 지금 일단 보시면 카테고리 나눠야 되고, 요런 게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다 저장이 돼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웹사이트까지 할 수 있고, 웹사이트에서도 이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이제 불러와 가지고 이제 이 아마존 S3에서 불러오는 거고, 요렇게 이제 API가 이제 있는데, 요거를 아까 안드로이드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연결시켜 가지고 이제 하는 거고요.
25.
그리고 이제 아까 mp3 play를 이제 실행을 시키려면은 안드로이드 여기에 이제 문서가 이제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요런 거 이제 내용을 살펴보고, 여기 설명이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읽어보면 되는데 상당히 복잡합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구글에 이제 검색하면은 어떻게 사용하고 하는 거를 이제 편안하게 설명해주는 사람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런 거 이제 확인해야 되고, 요런 이제 미디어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UI thread에서 이제 절대 부르지 말라고 되어 있죠. 요런 거는 이제 다르게 불러와야 됩니다. 이게 좀 속도 면에 이제 might take long 해가지고 요런 부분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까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불러오고 하는 거고, 더 깊게 들어가면은 이제 뭐 엄청나게 이제 깊어지는 거죠. 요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앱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결국에는 한 번에 다 배우는 건 이제 힘들고, 결국에는 자기가 만들려고 하는 상황에 맞춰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파헤쳐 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른 거는 뭐 따로 제가 뭐 설명드릴 거는 없고요. 일단 자기가 생각하는 뭔가 아이디어가 있거나 하면은 바로 뭔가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이제 또 뭔가 아이디어가 예를 들어서 어디 갔습니까? 위시캣이라고 한국 스펠링이 이건가요?
이게 아닌데 스펠링을 제가 모르겠습니다. 요거네요. 요렇게 이제 국내 넘버원 IT 아웃소싱 플랫폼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를 이제 올려놓고 요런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로그인을 해야지 뭔가 좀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렇게 이제 뭐 누군가가 이제 이런 개발을 해 주십시오 요렇게 이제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요런 게 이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지원을 하는 거죠. 저는 이제 뭐 여기서 보는 것만 하고요. 저는 이제 남이 요청한 거를 받아서 하는 경우는 이제 참 부담스럽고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지 않고, 저는 이제 제 것만 하는 식으로 항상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에 있는 내용을 참고해 가지고 이제 뭔가 재밌는 게 있는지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게 있으면은 이제 뭔가 시도를 하는 거죠. 일단 여기에 이제 보면은 뭐 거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재밌는 게 많습니다. 근데 항상 저는 이제 사람 상대를 해가지고 마케팅이든 세일즈를 해서 하는 부분은 현실적으로 제 혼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그런 걸 잘 하는 편이 아니고 적성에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 이제 손님 만나고 하던 일은 당연히 했습니다만 이제 그런 거는 손님이 찾아온 거고, 세일즈 마케팅을 하게 되면은 직접 찾아가서 뭐 요렇게 뭐 플랫폼에 들어와 주십시오 이런 거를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거 없이 제가 만든 서비스를 그냥 온라인에 돈만 내면은 광고를 하고 손님들이 이제 찾아와서 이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스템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게 되면은 그런 거 있죠. 절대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런 걸로 계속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절대 유행을 타지 않는 거는 일단 여행, 뭐 어떻게 보면은 유행을 탈 수는 있는데 이제 관광지 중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절대 역사 관련된 거는 이제 유행을 타지 않는 거죠. 식당이나 이런 건 이제 정말 유명한 식당, 오래된 식당 아닌 이상은 이제 유행을 타는데 뭐 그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유학 이민 관련된 거는 테스트 중이고요. 요런 거는 제가 예전에 사실 하려고 했던 게 이제 있었고 했는데 그것도 결국에는 세일즈 마케팅을 해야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뭐였냐면은 다 예전 요즘도 마찬가지인데 종이로 신청서를 작성을 합니다. 종이에. 그리고 그거를 스캔을 해가지고 이메일을 보내는 거죠. 한국도 여전히 뭐 그런 데가 이제 있겠죠. 뭐 그 공무원 뭐 관련된 그런 쪽은 여전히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다 전산화 시켜 가지고 이제 하려고 한 거고, 그 다음에 학원, 학교가 상당히 많죠. A, B, C, D, E, F, G 뭐 20개, 30개, 50개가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신청서가 다 다릅니다. 그거를 이제 통합을 시키는 게 최종 목표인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종이 신청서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온라인으로 타이핑을 하면은 종이 신청서에 이제 다 들어가게끔, 그 다음에 사인까지 온라인으로 하는 거, 그런 것까지 사실 다 제가 구현을 해가지고 했는데 문제는 세일즈 마케팅인 거죠. 그런 현실성이 이제 있습니다. 그런 부분 이제 한다 하게 되면 이제 너무나 프로젝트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근데 이제 그런 걸 만듦으로써 이제 프로그래밍 쪽으로 공부가 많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그냥 저는 이제 이런 틀만 만들어 놓고 뭐 질문, 답변 요렇게 연결시켜주고 이제 이런 에이전트들 아니면은 변호사 요렇게 이제 연결을 시켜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주식 쪽은 뭐 절대 변하지 않는 거죠. 요런 건 이제 정보, 최신 정보, 그 다음에 데이터 그런 것만 있으면은 계속 네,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이터가 이제 뭐 계속 네, 계속 싱크가 돼야 될 거고, 상식 관련된 것도 이제 그거죠. 계속 모아야죠. 계속 모으면은 절대 그런 거 절대 없어지지 않는 정보죠. 계속 네, 쌓여야죠. 그러면 이제 구글에서 검색이 이제 잘 되는 거죠. 그러면 검색을 하게 되면은 여기로 이제 들어오는 게 이제 몇몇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그 다음에 코딩 쪽은 사실 이게 상당히 <laughs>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게 이제 뭐 풀타임으로 제가 이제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힘들고, 가끔씩 제가 하면서 이제 요런 거 저장하고 싶을 때 요렇게 이제 넣어놓고, 요거는 이제 그냥 놔두면 될 것 같고, 영어 쪽은 이제 한국 쪽을 하기 때문에 요런 것도 제가 생각날 때만 이제 하는 거고, 이런 걸 하게 되면은 뭔가 직원 담당자가 있어야지 계속, 계속, 계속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한국어, 영어랑 비교를 하면은 영어보다는 한국어가 확실히 만드는 게 쉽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바로 한국어를 만들어서 계속 만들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몇 명을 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장기적으로 가는 거죠. 장기적으로 계속 만들고 만들고 계속 데이터 집어넣고 필요할 때마다 이제 여행도 넣고 싶을 때 계속 집어넣고 이렇게 이제 하는 식으로 하면은 이제 하루 방문자가 계속 늘어나고 이제 앱 설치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뭔가 생각하는 뭔가 비즈니스 플랜이 있거나 하면은 이제 점점 하나씩 하나하나씩 생길 거고, 오늘 한 거는 뭐였냐면은 발리, 이 발리 지금 색깔이 조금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좀 더 진한 색인 것 같습니다. 이 flag가 오늘 넣은 게 이쪽으로 이제 넣었고, 이제 요거 여행 같은 경우는 이제 액티비티, 이제 티켓 입장료 요런 거를 이제 보통 구매를 할 수 있고, 그거를 이제 중간에 이제 제가 이제 끼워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 이제 커미션이 조금 발생하는 그런 게 이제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좀 더 편안하게 하려면은 요렇게 이제 API를 요 업체랑 연결시켜 가지고 이제 아주 편안하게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하려면은 좀 더 이제 그 업체랑 이 커넥트 대화가 이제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 데이터를 쌓고 쌓고 계속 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한국어는 뭐 사실 한국 사람은 <laughs> 앱 다운로드 할 일은 없으니까 계속 만들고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아직 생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Spanish, 그 다음에 베트남, 태국, 뭐 포르투갈, 프랑스, 이탈리아, 이거는 이제 뭐죠? 인디안가? 그 다음에 뭐 힌디, 아랍어, 러시아, 뭐 독일어 등등 이제 많죠. 전 세계 이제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이거를 컨셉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 요거를 이제 제가 확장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그런 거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초반부터 많이 하게 되면은 그거죠.
시작을 못 하는 거죠. 일단 시작을 대충 <laughs> 하고 사람마다 이거는 다를 겁니다. 일단 저는 이제 일단 시작하고 차차 하나하나씩 이제 좀 조정하고 조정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처음 배우려고 하시는 분은 아까 어디 갔습니까? 이게 크게 크게 아니죠. 뭐 웹 개발, 안드로이드, 그 다음에 iOS, 아이폰 개발 요렇게 이제 크게 뭐 세 개가 나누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초반에는 뭐 순서 공부하는 순서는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항상 처음에는 좀 재밌게 쉽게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HTML, CSS, JavaScript 요거를 일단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사실 CSS는 짧게 배우면은 가장 쉬운데 깊게 들어가면 아마 제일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당히 네, 꾸미고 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JavaScript 이렇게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배우게 되면은 요 SQL이 이제 데이터베이스 네, 관련된 거고, 그 다음에 C, 뭐 C 뿔뿔 뿔뿔 요런 거는 일단 초반에는 이제 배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바가 이제 안드로이드를 하려면 이제 자바 또는 Kotlin 요런 게 이제 있고요. 너무 <laughs> 많죠. 그래서 학원을 가면은 결국에는 해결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배우게 되면은 이 웹 개발을 하려면은 PHP, 그 다음에 어디 갔습니까? 뭐 React, React Native, 뭐 Vue.js 뭐 이런 게 다 있는데, 이런 게 베이스가 JavaScript랑 연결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JavaScript가 사실 요즘 이 뭐죠? 웹이랑 앱이랑 다 만들 수 있습니다. JavaScript 요거를 집중적으로 배우면 될 것 같고, 요거랑 이제 React랑 Vue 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C# 요거는 일단 뭐 당장 뭐 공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썬 같은 경우 이제 뭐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제가 계속 뒤죽박죽 하는 것 같은데 JavaScript 요거를 일단 먼저 공부를 하고, 요렇게 4개를 하면 되겠네요. 4개를 먼저 하고 차차 하나하나씩 확장해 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다른 건 뭐 계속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적응하는 시간이 아마 한 3년 정도는 해야지 그래도 조금 부담 없이 좀 걱정 없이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남 거를 자신 있게 어느 정도 자신 있게 맡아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3년이 넘어서 한 5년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뭐 크게 걱정 없이 일단 뭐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된다, 뭐 신경 쓰지 않는다, 뭐 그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대부분 보면은 뭐 저는 뭐 잘하지는 못하지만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차이는 그거죠. 얼마나 간결하게 나중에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만들어 놓고 나중에 뭐 몇 개월 후에 이제 다시 열었는데 그걸 봤을 때 이해를 하기가 쉬워야 되는 거죠. 보통 저는 이제 제가 만든 거, 자기가 만든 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남이 만든 거를 봤을 때 저는 이제 제 프로젝트만 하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다른 경우에는 다른 사람 거를 봐야 될 때가 있죠. 그랬을 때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간결하게 이제 문서화도 만들어야 되고 이제 코드도 간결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반복적인 코드가 이제 있는 경우가 이제 있는데 그런 거를 줄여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은 조직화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상당히 그거죠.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 경력이 조금 부족할 경우에는, 경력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런 게 이제 머리에 이제 감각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게 이제 있습니다. 그런 거 하고 뭐 계속 해봐야 됩니다. 해도 해도 잘하는 사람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자기가 계속 계속 네, 뭔가 남이 잘한 거를 보고 파악을 하고 따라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만은 <laughs> 쉽지는 않죠. 그래서 잘 될 때는 잘 되고 잘 안 될 때는 안 되고, 그리고 계속 새로운 게 나오기 때문에 확실히 좀 배워야 되죠. 계속 새로운 거를. 그리고 frontend, backend 이런 식으로 크게 나누어지는데 frontend는 이제 화면 이런 게 이제 보여주는 거고 백엔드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버 이런 쪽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서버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버, Python, Java, PHP 뭐 이런 쪽은 서버고, React 요 Vue.js 요런 거는 front 해가지고 화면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요런 거는 변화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뭔가 맞는 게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화면 이런 게 상당히 <laughs> 적성에 안 맞습니다. 그래서 뭐 다 따지면 깊게 들어가면은 상당히 복잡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복잡할 정도급의 수준이 필요한 앱을 만드는 게 아니니까 일단 뭐 다행이죠. 그래서 뭔가 하게 되면 일단 시도를 하고 차차, 네, 배우고 배우고 이제 노가다 하고 삽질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4시 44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